부중대장이 손에 야구방망이를 들고 있었다.
이건 또 뭐야? 아니, 장교가 왜 저런 거를 야구방망이를 왜 들고 다니죠? 그리고 왜 군장에 책을 집어넣게 하죠? 도대체 어디서 배운 거죠? 그러니까 어디서 배워먹은 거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건달 영화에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깡패 새끼들 무슨 군기 교육하는 것도 아니고 군인이잖아요. 그 입대한 지 9일밖에 안 된 훈련병들이고, 물론 과대하게 과대 해석된 게 있을 거예요. 군장에 책 40권 뭐 한 20권 30권 들어갈 수도 있겠지. 근데 40권으로 표현된 거 뭐 그 정도까지 내가 뭐 과장됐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도대체 야구방망이 도대체 무슨 소리고, 애초에 군장에 책을 넣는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군장을 매는 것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느껴요. 내가 잘못했다는 걸 느낀단 말이에요. 차라리 거기다 이불을 집어넣게 한다던가 침낭 하나 정도만 넣어도 되잖아요. 그래도 각은 나오잖아요. 침낭이나 모포만 집어도 각은 나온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책을 도대체 왜 집어넣냐고. 학교가? 뭐 학습지 지금 학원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일단 이 부중대장도 이해가 안 돼요. 얘도 지금 이걸 도대체 왜 시켰는지도 이해가 안 되고.
군장에서 책이 쏟아지자 소리 지르고 욕했습니다.
야, 군장에서 책이 쏟아졌으면 너가 군장에 책이 들어있다는 거 아는 거고 더 무섭다는 거 아는 건데 왜 소리를 질러? 부중대장한테 이게 뭐냐고 얘기하고 훈련을 중지시켰어야지. 그리고 책을 다 빼게 한다던가 아니면 군장을 내려놓고 한게 한다던가. 야, 책이 왜 들어있어? 군장 내려. 군장 벗고 그리고 가벼운 몸으로 천천히 걷게 하던가. 그 규정에는 얼차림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둘 다 네 책임이야. 둘 다 니네 책임인데 왜 내 책임이 아니야.
입에 거품을 물 정도로 상태가
입에 거품이 물 정도였으면은, 근데 무슨 꾀병. 아마 일단 너네들은 훈련병들한테도 용서를 못 받았어. 너희들은 여기서 지금 내 책임이 잘못이 아니다라고 할 게 아니야. 내 잘못이다. 내가 그렇게 지시를 했다. 정말 죄송합니다. 훈련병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저의 치기 어린 그런 마음으로 정말 정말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빌었어야지. 빌었어요. 살려달라고 했어야지. 네 책임만, 내 책임, 네 책임 하지 말고 차라리 비는 게 낫지 여기서는. 그리고 내가 이제 이거를 보면서 느낀 점이, 우리 장교 교육기관이 무너진 거예요. 교육기관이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장교는 교육을 받을 때 항상 병사를 지휘하는 사람, 지휘관, 지휘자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병사들 앞에서 압도적인 체력, 병사들한테 창피하지 않은 사람, 그렇기 때문에 뛰어난 사람이 돼야 되는 것도 맞지만, 병사들이 이러한 애로사항을 가졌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옛날에는 지휘 노하우, 부대관리 노하우라는 책도 있었거든요. 거기에 보면 별의별 그러한 가혹행위, 그 별의별 부조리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옛날에 책이 있었어요. 부대관리 노하우라고. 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 주임원사나 막 그런 행정보호관급들이 되게 생생하게 적어놓고 뭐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걸 다 적어놓는 내용인데 정말 저는 그 당직 쓸 때마다 봤거든요. 그리고 되게 머릿속에 잘 집어넣었어요. 도 많이 보고 사고 사례집, 형사처벌된 사고 사례집이나 부대관리 노하우를 많이 보면서 아, 이러한 것에서도 부조리가 있을 수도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병사들이 종교활동 갈 때 왜 담배를 한 갑을 한 보루를 사지? 누가 시켰구나. 저것도 부조리다. 왜 저 친구는 신용카드를 두세 개 들고 있지? 이등병이? 아, 선임이 시켰구나. 저것도 부조리다. 저것도 가혹행위다. 아, 애들이 왜 군장을 맸는데 이등병은 군장이 더 무거워 보이지? 아, 선임이 시켰구나. 저것도 부조리다. 저것도 가혹행위다. 왜 병사들, 왜 이등병은 생활관에 머물러 있지? 왜 주먹 쥐고 앉아있지? 왜 그렇지? 이런 것들 우리가 보면서 부조리와 이런 가혹행위를 장교들은 매일 전입을 가면서 매일 깨부시는, 그래서 장교들이 자주 이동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꾸 그런 걸 가서 깨부셔야 돼요. 민망한 얘기지만 부사관분도 안 그러시겠지만 오랫동안 군생활을 거기서 오래 있다 보면 어느 순간은 그게 되게 낯설지 않게 느껴지는데 처음 가는 장교들이 도착해 오면은 제 눈엔 다 낯설어요. 이등병이 왜 주먹 쥐고 앉아있지? 왜 주먹 쥐고 앉아있냐? 너 왜 이 시간에 매번 앉아있어? 니네 순번이 있지? 너는 왜 전화를 꼭 못 써? 왜 전화는 상병하고 병장만 써야 돼? 왜 PX는 이등병이 가면 안 돼? 왜 너네들은 샤워장 갈 때 운동화를 신고 가야 돼? 샤워하면 당연히 셀파 신고 가야지. 발이 젖는데? 자, 이러한 것들 우리가 수많은 것들을 행동 하나하나를 부조리로 보고 이걸 다 깨부셔줘야 돼. 계속. 이러한 노력이 장교들이 해야 될 노력인 거고 모든 간부들이 해야 될 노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병사들의 행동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면서 아, 이것이 혹시 부조리나 가혹행위, 선후임 간의 무슨 짬이라고 하면서 일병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군 못하고 이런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나라는 고민을 하면서 수많은 것들을 상세하게 보면서, 그리고 과거에 분들 아침 뛴 거를 통구보하면서 몸에 멍 들어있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자, 다 상의 탈의했는데 몸에 멍이 들어있다. 그럼 당연히 누가 때렸겠죠. 누가 때린 거거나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탄약고 근무를 서는데 같이 근무 쓰고 싶은 사람들 이름 쓰라고 했는데 어떤 친구는 이름이 안 나와. 혹은 같이 근무 쓰기 싫은 사람 이름 쓰라고 했는데 어떤 친구 이름이 유독 많이 나와. 그럼 그 친구는 분명히 가혹행위를 하는 친구거나 뭔가 왕따를 당한다거나 문제가 있는 거죠. 자, 이런 걸 우리가 유추해보는 여러 가지의 이 기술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면서 수많은 이런 사고 사례나 이러한 수많은 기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에 집중하는 것도 교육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양성교육 기관이 이런 게 무너졌다라는 거 저는 봐요. 지금 양성교육 기관은 훈련을 줄이다 보니까 짧은 시간에 배울 수 있는 장교로서 아주 기본 소양이 되는 것만 대충대충 교육을 해서 임관시키는 체제로 바뀌다 보니까 장교들이 장교답게, 지휘관이 지휘관답게, 지휘자가 지휘자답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지 못하고 제대로 성숙되지 않은, 제대로 연그러져 있지 않은 계급장을, 소위 계급장을 달아줘서 그들에게 책임과 권한만 주다 보니까 이 책임과 권한을 방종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를 책임과 권한을 마음대로 자기 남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계급장을 남용했잖아요. 이거는 부중대장이라는 이름으로, 중대장이라는 이름으로 제대로 되어 있는 그 군기훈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권력을 남용하지 않았습니까? 이걸 남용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러한 사고 사례나 이런 문제점들을 수시로 교육하고 이런 것들이 강조가 되고 이런 것들의 본질이 무엇인가, 얼차려의 본질이 무엇인가, 군기훈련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수시로 양성교육기관에서 알려주고, 너희들은 나중에 병사를 지휘할 사람들이다. 병사를 지휘하는 너희들은 장교가 되는, 지휘관 지휘자가 되는 아주 유능한 자원들이고 필요한 자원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 기본 개념으로 바뀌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의 양성기관은 단순히 야 빨리 야 사격하고 오케이 합격, 야 다음 화생방 끝, 다음 뭐 도투법 했어 오케이 합격, 자 야 임관만 하자 이제 끝. 장교가 아닙니다. 지금 사실은 그냥 장교가 장교 훈련만 한다고 장교가 아니에요. 장교 밀리터리 훈련만 수료했다고 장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인내의 기간이나 그냥 우리가 느껴야 되는 그런 장교들의 프라이드나 장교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그런 수많은 상식들이 지금은 다 없다. 왜? 아니 만약에 내가 힘들어, 숨이 헬컥대, 그때는 쉬게 해주는 게 아니라 어떻게 쉬게 해주는지, 어떻게 이럴 때는 내 병사가 이럴 상황이면 내가 어떻게 조치해줘야 되는지를 우리가 스스로 몸으로 느껴보고 해야 되는데, 그러나 뭐 지금 교육기관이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쉽습니다. 사실 정말 다른 분들은 야 얘네들이 군기훈련 몰랐을 것 같냐고 얘기하지만 정말 미안하지만 얘네들 군기훈련 제대로 몰랐을 거예요. 규정에도 잘 몰랐을 겁니다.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을 거고 어떻게 하는 건지 올바른 건지도 몰랐을 거예요. 저도 얼차려 많이 줘봤습니다. 저 얼차려 줄 때 항상 그 얼차려 받는 인원과 복장을 동등하게 하고 얼차려하는 인원 앞에서 시계 보면서 기다렸어요. 몇 분 실시, 몇 분 휴식. 그리고 쉴 때마다 휴식하고 시작하기 전에 너 지금부터 현재 시간 2024년 8월 28일 현재 시간 20시 30분까지 군장보행 실시한다. 실시. 이렇게 얘기하고 시간 보면서 체크하면서 실시하는 건 기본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아무도 안 알려줬을 거예요. 왜? 저도 사실 제대로 안 배웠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스스로 터득한 거고 제가 스스로 고민한 거예요. 정말 민망한데. 학교 교육기관 제대로 교육해주지 않았어요, 그때도. 근데 우리 후배들 제대로 교육 받았을까요? 저는 교육 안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교육 안 받았습니다, 얘네들. 그러니까 그냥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예요. 예를 들어 지금 머릿속에 있는 거. 입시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예요. 자, 아무튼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뉴스룸에서
이번에 12사단 이 사건을 보면서
군기훈련 도중 숨진 동료 훈련병들.
진짜 이거는 장교 교육훈련의 문제입니다. 학군 교장님들이랑 그 다음에 이런 교육훈련에 있는 우리 장군들이 반성해야 될 문제예요. 단순히 개인의 문제도 맞지만 개인의 인성 문제도 있고 무리하게 지시한 것도 맞지만 이거를 조목조목 따지고 보면 제대로 교육 안 한 것도 있다니까. 그리고 무자격, 이런 신병교육에 자격이 없는 중대장을 원래는 상원사가 가야 되는 중대장 자리를 그냥 장교라는 이유로 아무런 검증 없이 그냥 그들에게 훈련소 중대장을 준 것도 우리 시스템의 문제예요. 이제 앞으로는 훈련소 중대장 들어가는 사람들도 부사교에 들어가서 이 장병 교육 훈련에 대한 교육을 받고 들어가게끔 시스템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여군 중대장이 초점이 잡혀 있잖아요. 저는 그것이 안타까워요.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본질을 바꿔야 되는데 여군 중대장만 띨 뭐 징계하고 띡 처리? 헬기는 왜 얘기 안 합니까? 분명히 헬기 수송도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 군에서 thank you죠. 제가 욕 다 먹으면 되니까. 제 강유진 욕 다 먹으면 thank you지. 부중대장이랑 알바노 이미 경찰로 넘어갔으니까 저 새끼들 나쁜 새끼들이야 라고 얘기하지만 제가 볼 때는 쟤네들 분명히 나쁜 놈들도 맞지만 저런 시스템을 만들어준 우리 위정자들도 반성해야 돼요. 장군들과 그 사람들도 반성해야 됩니까? 제가 왜 훈련소 중대장 갔는데 아무런 자격이 없는 애가 왜 훈련소 중대장을 제가 왜 가냐고. 원래 상원사가 가게 돼 있는데 왜 훈련소 부중대장들은 아무런 무자격인 그냥 장교들만 달고 오면 왜 갈 수 있는 건데 다른 훈련부사관들은 그 훈련부사관 교육을 받고 그런 휘장을 달고 명예스럽고 영광스러운 자리인데 왜 장교들은 아무런 무자격자 돌팔이들이 저 자리에 가는 건데. 물론 돌팔이라도 잘하는 친구도 있어요. 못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최소한 이런 문제가 발생했으면 시스템부터 고쳐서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대로 교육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양성교육에서부터도 장군도 잘 몰라요. 얼차려 규정 대해서 장군도 잘 모르는데 이번에 봤을 거야. 이번에 뭘 알아 솔직히. 뭐 당연히 안다고 생각해. 모른다니까. 얘들은 그렇지 않다니까.